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Hi hello 반갑 주리온입니다. 국내판 유희왕 카드깡 영상 국내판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듀얼리스트 박스 글자가 안 보이잖아. 예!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아. 게임 혼자 돼요? 아니 이런 거면 벽보고 듀얼로 해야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맛이 확 달라집니다. 네, 요즘은 그래도 날씨가 많이 선선해져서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붕어빵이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아, 죽겠다. Hi hello 반갑 주리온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크로니클 바인더가 아니라 유튜브에서 보내준 실버 버튼입니다. 제가 2015년 4월에 처음 유튜브를 개설을 했고, 그동안 제가 4년 동안 유튜브 생활을 하면서 여러가지 많은 영상들을 만들어 왔고, 남들이 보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좋아하는 것들을 이제 즐기기 위해서 나름대로 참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런 것들이 결과물이 되어서 돌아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는 시간입니다. 요즘이야 이제 유튜버에 워낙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뭐 다들 아시겠지만, 유튜브에서는 이제 일정 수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이 만들어졌을 때 그동안 요 정도 구독자 수의 채널을 만드는데 고생했다라는 의미로 일종의 이제 상장패 같은 걸 줘요. 10만 명을 달성하게 되면 실버 버튼, 100만 명을 달성하면 이제 골드 버튼, 1000만 명을 달성하면 다이아 버튼. 단순히 구독자 수만 많아졌다고 해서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유튜브 자체에서 한번 검토를 하게 돼요. 문제될 만한 영상을 찍는 사람은 아닌지 이런 거를 검토를 해서 이제 이상이 없으면 받는 거기 때문에, 사실 유튜버 입장에서는 그동안 내가 참 채널 운영을 잘 해왔다, 그리고 고생했다 라는 것을 인정받는 순간이라서 누구나 한 번쯤 받고 싶어하는 그런 물건이고요. 오늘 제가 또 이거를 여러분들 앞에서 보여드리는 순간이 왔네요. 자, 그럼 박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박스 개봉기, 유튜브 실버버튼 개봉기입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옆으로 열게 돼 있더라고요. 짜잔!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달성하신 구독자 목표를 기념하실 수 있도록 상패로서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사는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뭐 유튜브 관계자분이시겠죠? 짜잔! 오, 저 이거 한번 읽어보고 싶었어요. 유튜브 CEO가 이제 크리에이터한테 보내는 편지인데, 채널 구독자 수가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귀하는 채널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였음은 물론이고 사용자에게 뛰어난 아이디어, 도전 정신, 재미를 선사했기에 이러한 결과를 얻은 것입니다. 귀하의 노력과 인내, 그리고 건전한 유머 감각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저만큼 또 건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앞으로도 크리에이터님의 제작 활동이 정말 기대됩니다.
구독자 수 100만 명 돌파가 아직 멀게 느껴지시겠지만 생각보다 빨리 이뤄내실 겁니다. 귀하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자, 이게 바로 실버 버튼입니다. 아, 이게 옛날 거랑 이제 모양이 좀 바뀌었네요. 뭔가 더 깔끔한데? 되게 세련돼 보인다. 버튼 모양이 거울로 돼 있어요. 되게 반질반질하게 돼 있네. Presented to 주리온 for passing 100,000 subscribers. 뒤에는 이렇게 못에다가 걸 수 있도록 구멍도 이렇게 있네요. 난 벽에 이렇게 걸어두는 것보다 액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거쳐두는 게 좋은데. 아무튼 유튜브 구독자 10만 명 달성을 기념하는 실버 버튼을 드디어 받았습니다. 사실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제 친구 두 명을 빼고는 주변 사람들이 다 저 미친 사람 취급했어요. 그딴 거 뭐하러 하냐, 나이 먹고 뭐하는 짓이냐, 그딴 영상 찍으면서 네가 10만까지 찍으면 내 돈에 장을 지지겠다, 뭐 이런 얘기도 들어봤고요. 가족들도 제가 유튜브 하려고 할 때 되게 회의적인 반응이었어요. 그래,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반응보다는 걱정을 많이 했죠. 아무래도 안정적인 직장도 아니고 뭐 잘 될 거라는 보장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섭섭했던 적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아, 내가 이 분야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구나. 그래서 내 힘으로 정말 열심히 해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고, 누구한테도 의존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알바해서 번 돈으로 방송 장비 사고, 영상 소품 사고, 독학으로 편집 기술 공부하고, 한 번은 집에 반찬이 없는데 마실 물 살 돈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수돗물 끓여가지고 밥 말아 먹고 컵라면으로 때운 적도 있고, 그렇게 해서 아낀 돈으로 유희왕 카드 사가지고 영상 찍고 있었으니까 누가 정상인으로 봤겠어요. 다 미친놈 취급했지. 영상 찍을 때도 합동방송 같은 거는 웬만해서는 하지 않았어요. 일부러. 나중에 뭐 누구 버스 탔다, 누구 빨대 꽂아서 컸다, 뭐 이런 얘기 듣기 싫어서 나 혼자서 해내야 했고, 그래야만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을 약간 강박관념처럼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볼 때 아마 되게 고집불통 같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남 말 안 듣고 왜 저렇게까지 할까 하는 행동도 많이 했었고요. 아, 그 친구 두 명하고는 아직도 연락하고 지내요. 제가 겉으로 표현을 잘 못하는 성격인데 제가 많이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제가 힘들었을 때 저를 응원해줬던 유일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도 지금은 그런 제 스타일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만큼 하자. 그래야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즐겁게 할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근데 동시에 적절한 선은 지키려고 하죠. 남한테 피해주지 않으려고 하고, 그리고 나 혼자 잘 되려고 하는 것보다는 남들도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는 거. 유튜버라는 게 사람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직업이잖아요. 그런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데 있어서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 네 편 내 편 나누고 적을 만들어서 싸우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영상이 자극적으로 만들어지고 채널은 빨리 성장하겠죠. 그렇게 활동하는 사람들을 꽤 많이 봤는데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뭔가 자기 인생을 산다기보다는 점점 남들 관심을 끌기 위해 사는 괴물이 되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제가 유튜버로 활동하기 이전에도 뭐 취미 삼아서 다른 플랫폼에서 개인 방송을 해본 적은 있었지만 꽤 여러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뭐 나쁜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뭐 저랑 생각이 다르고 마인드가 다른 사람들도 있었지만 다 괜찮은 사람들이었고 저한테 좋은 경험을 나눠준 사람들이었고요. 그래서 뭐 그분들도 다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악플 같은 거는 뭐 인터넷에서 활동하는 이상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걸로 힘들었던 적도 물론 있었지만 그런 악플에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했던 거, 그게 좀 더 후회스러워요. 좀 더 어른스럽게 프로답게 대처할 수 있었어야 했는데 쓸데없이 스트레스 더 많이 받고 더 예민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정말 별거 아닌데도 막 짜증이 나려고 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정신적으로 망가지고 있구나, 이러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죠. 좀 더 멘탈도 가다듬고 더 성숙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만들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아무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겠다는 초심을 잃지 않는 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볼 때 아, 저 사람의 이미지는 이렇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그게 쉽게 바뀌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몇몇 개의 영상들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항상 이런 스타일이겠지라는 고정된 틀을 만들어 놓고 저를 거기에 집어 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그 틀에서 좀 벗어난 영상이 나오면 어? 주리온답지 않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저는 그게 싫었어요. 그 사람들이 나한테 원하는 모습은 나의 단편적인 부분인 거지 제 전부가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틀에 억지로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제 초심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영상을 찍을 때 저는 내가 지금 이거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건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한테 던져요. 나 혼자 힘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영상 활동을 해왔지만 사실 10만 구독자 달성이라는 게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도와줬던 친구들, 가족들이 있었고 제가 필요할 때마다 도움을 주셨던 담당 PD님, 트레저헌터 직원분들, 그리고 MCN 회사에 저를 추천해 주셨던 필대로님, 다른 여러 크리에이터분들, 그리고 유희왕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이 도움 주셨던 대원미디어 담당자분, 그리고 항상 영상 올릴 때마다 챙겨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시청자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한 번도 구독을 해주세요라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제 스타일이 좋아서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계셨고, 그래서 제가 받은 이 실버 버튼이 단순히 숫자상으로 10만이라는 목표에 도달했다라는 기쁨보다 그만큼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더 감사하게 생각하는 물건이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배려하면서 열심히 영상 활동 계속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컨텐츠는 제 맘대로 할 거고요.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